9분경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대통령이 직접 집무실에 나오고 아마 김용현 장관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사람이 강의구 부속실장인데 이제 메모지에 뭘 받아 적어서 확인하고 이러는 것으로 보아는 이제 국무위원들을 빨리 소집하려고 이제 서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네, 상황 묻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시면 아마 대통령실에서는 이제 국무위원들을 빨리 뭐 의사정족수를 충족시키기 위해 소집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직접 나와가지고 이제 챙겨볼 정도로 좀 신속하게 그리고 긴박하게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나 강의구 실장 통화 시에 별다른 언급은 없었습니까?
네, 전혀 뭐 왜 들어오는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이나 언급은 없었습니다.
네, 복도 CCTV 복도 재생하겠습니다. 21시 57분 10초경 상황입니다. 21시 57분 10초. 네, 요 모습이 이제 증인 그 대통령실에 도착하시는 모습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이제 보시면 대접견실로 가려고 하시다가 다시 나와서 바로 이제 집무실로 가시고
네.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들어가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네, 그 지금 방금 보신 장면이 이제 증인이 대통령실에 도착한 모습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가항입니다. 그 증인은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신 후에 대접견실로 들어가시려다가 바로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누군가한테 인사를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누구한테 인사를 하셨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뭐 제가 이 CCTV를 나중에 이제 제가 확인을 해보면서 제 기억하고 다른 부분이 너무 많아서 그때도 검사님께 말씀을 드렸지만 좀 당황스러웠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저도 저 부분도 이제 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좀 제 기억이 정확히 나질 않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저것뿐만 아니라 그 뒤에 제가 집무실에 또 그 뒤에 대통령께 반대하려고 한번 들어간 건데 결국 집무실에 두 번 들어간 거잖아요. 근데 저는 기억이 사실 한 번으로 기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대통령께서 나오신 숫자도 저는 한 번 정도 나오셨다고 생각했는데 CCTV 보니까 뭐 여러 번 나오셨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통령이 나오실 때 제가 좀 일어서서 반대를 했었는데 저는 그게 그러니까 집무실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저 CCTV 보니까 또 순서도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이 그날 상황이 뭐 다들 마찬가지시겠지만은 상당히 충격적이고 초현실적인 상황이니까 제가 의도적으로 뭐 의지를 갖고 얘기했거나 행동하는 것조차도 좀 파편적인 기억들만 남아있고요. 그래서 기억들이 좀 온전치 못한 것 같아서 저도 좀 그렇습니다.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 장면은 이제 증인이 사유를 모르고 이제 불려왔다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오자마자 바로 집무실로 이렇게 불려서 들어간 장면인데 그 내용이 기억이 안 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 글쎄 말입니다. 저도 저 부분이 명확치가 않습니다. 저 왜 그러냐면 제가 아시겠지만은 제가 사복을 입고 출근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뭐 이게 회의 성격이라고 그랬으면 제가 당연히 양복을 입고 들어갔을 것이고요. 저는 지금 안경 쓰고 있지만 저 때 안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저는 안경을 안 쓰면 뭐 보이긴 보입니다만은 글씨 같은 거를 굉장히 애써서 봐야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업무적으로 뭐 할 때면 안경을 쓰고 다닙니다. 그래서 저 상황은 저는 뭐 그냥 캐주얼하게 그 모임에 갈 때 가끔 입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간 것이고요. 저도 여러 가지로 기억들이 혼재돼 있어가지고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중간에 뭐 윤석열한테 언제 항의를 했는지 이런 거는 사실은 뭐 약간 혼돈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장면은 이 장소에 오자마자 바로 불려서 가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기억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여쭤본 겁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요. 저도 좀 그 답답하다고 그럴까요? 네. 그게 좀 뭔가 명확치가 않습니다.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제가 명확하면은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 저 부분이 뭐 제가 그 굳이 말씀을 안 드릴 사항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계속 질문하시죠.
네, 복도 CCTV부터 먼저 그럼 재생하고 다시 묻겠습니다. 21시 59분 14초 재생하겠습니다. 아까 들어가신 시간이 21시 57분 뭐 20초 가량이었고 지금 나오시는 시간이 21시 59분 14초입니다. 그래서 대접견실에 들어가시는 사람이 이제 증인 맞으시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 약 한 2분 정도 이제 대통령실에 도착해서 집무실에 들어갔다가 2분 정도로 계신 상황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때 그러면 그 대통령이랑 대통령 집무실에서 어떤 얘기를 오고 갔던 상황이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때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기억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도 이제 저 CCTV 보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무슨 얘기를 들었거나 기억이 날 일이 있었으면 당연히 기억이 날 텐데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그런 정도 제 기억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때 집무실에서 뭐 비상계엄 선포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지 여부도 기억이 지금 안 나시는 겁니까?
들었다면 기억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대접견실 21시 59분 24초 재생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집무실에 갔다가 나오셔서 대접견실로 오시는 모습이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용현 장관도 이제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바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대통령이 시계를 확인하고 김용현 장관도 뭐 바로 시계를 확인하는 모습인데요.
네, 묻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대접견실의 제일 위쪽부터 이상민 장관, 박성재 장관, 정진석 비서실장, 조태용 국정원장, 그리고 제일 안쪽으로 김영호 장관, 그 다음에 피고인, 그리고 조태열 장관이 있었는데 기억이 나십니까?
제가 조태열 장관이 옆자리였던 거하고 그다음에 총리께서 계셨던 거, 네, 그리고 김영호 장관, 이상민 장관, 박성재 장관까지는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나항은 생략하겠습니다. 다항은 묻겠습니다. 그 대접견실로 이제 증인이 가서 들어간 직후에 윤석열 대통령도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나오는 모습은 기억이 나십니까?
저 부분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당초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제가 처음에 경찰 제가 조사 받을 때 그때 얘기했던 게 제 첫 번째 기억입니다. 저는 대접견실에 들어가서 누군가가 제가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누군가가 저한테 계엄을 곧 선포하려고 한다 해서 제가 놀래가지고 물어봤더니 이제 그때는 뭐 나중에 좀 제가 기억이 혼재가 됐습니다만은 총리께나 거기 계셨던 분들한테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반대를 안 하시고 뭐 이런 식의 말씀을 드렸더니 뭐 총리께서 나도 반대를 많이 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럼 들어가 보겠다고 해가지고 들어갔던 뭐 그런 순서로 저는 기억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가서 말씀드리고 나온 다음에 그리고 나서 김용현 장관이 뭐 들어왔던 것 같기도 하고 순서가, 그러다가 좀 이따가 대통령이 한번 나오셔서 다시 한번 제가 일어서서 말씀을 드렸고 뭐 그런 과정에서 그러다가 대통령께서 나가셨다는 정도로만 큰 틀에서 생각을 했는데 CCTV를 보니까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요. 진짜 제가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네, 팔에 라항만 같이 묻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이제 대통령이 나와서 시계를 보고 김용현 장관도 바로 뒤를 이어서 시계를 쳐다보고 원래는 이제 22시경을 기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럼 22시가 되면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다든지 아니면 예정 시간보다 지금 늦어지고 있다, 11명만 모이면 바로 하자 이런 얘기가 오고 가는 상황은 아니었습니까?
네, 저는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을 불렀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고 뭐 이런 정도의 분위기는 이해를 했는데 그 뭐 몇 명을 부르려고 했고 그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라든지 하는 부분들은 사실 저 당시에는 전혀 인지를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증인은 언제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접견실에서 제가 물어봤더니 누군가가 저한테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합니다. 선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놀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아마 제 생각으로는 조태열 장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옆자리였기 때문에요. 네, 그런데 그때 제가 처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대접견실 CCTV 22시 00분